요한 일서 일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 같이 천천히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 손으로 만진 바라. 이 생명이 나타나신 바 된지라. 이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보았고 증언하여 너희에게 전하노니 이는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우리에게 나타내신 바 된 이시니라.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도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우리가 이것을 씀은 우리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그에게서 듣고 너희에게 전하는 소식은 이것이니 곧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다는 것이니라. 만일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 하고 행하면 거짓말을 하고 진리를 행하지 아니함이거니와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죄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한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범죄하지 아니하였다 하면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이로 만드는 것이니 또한 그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하니라. 아멘. 요한 일서, 이서, 삼서는 우리가 잘 아는 요한복음 기록한, 그리고 요한계시록을 기록한 사도 요한, 예수님한테 사랑받던 제자 요한이 기록했다고 전해지는 서신입니다. 이건 내가 만난 하나님에 대한 고백 정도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도 베드로는 예수께서 너는 반석이다 라고 했더니 그 말이 확 마음에 와닿는지 예수께서 산돌이시다 라고 표현한 것처럼 자기가 깨달은 바대로 전할 수 있을 때 그게 진짜 복음이 됩니다.
이게 저와 여러분이 만난 그 하나님에 대해서 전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내가 만난 하나님이 없이는 전도도 할 수 없고 내가 만난 하나님이 없이는 내 삶이 변화되질 않으니까. 근데 한 가지 더 굉장히 중요시 여겨야 될 거는 앞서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기반이죠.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 기반이 든든히 서 있나. 근데 그 기반은 다른 데 있는 게 아니라 평안입니다. 평안. 마음의 평안이 흔들려 버리면 어떤 은혜를 와도 어떤 좋은 것을 받는다 할지라도 자라지가 않기 때문에 내 마음의 평안을 지켜낼 수 있는 연습 하셨으면 좋겠고, 일반 서신이라 여겨지는 베드로 전후서, 요한 일, 이, 삼서, 요한계시록은 사실은 그 평안의 기반 위에 서 있는 서신서들입니다. 다른 말로 말하면 상황으로 보자면 가장 최악. 베드로 전서는 육십사 년에서 육십팔 년경이라고 그랬잖아요. 일 차 박해, 네로 황제 박해 때라면 지금 이 요한 일, 이, 삼서는 두 가지의 이야기가 있는데 육십 년대 그 베드로가 돌아가시던 그때라는 말도 있고요. 구십 년대 요한계시록이 쓰여지는 그때 있잖아요. 그 두 번째 이제 박해가 시작되는데 그때 쓰여졌다는 설이 있어요. <clears throat> 정확히 언제라고는 말하지 않지만 보편적으로 인정하는 건 가장 상황이 악할 때, 가장 어려울 때. 근데 가장 평안한 글들이 적히기 시작합니다. 그만큼 사도들의 마음이 부동인 거죠. 흔들리지 않는 거죠. 어떤 상황을 만나도 어떤 상황 때문에 흔들리는 사람들이 아니라 그 상황이 오히려 그들의 신앙을 더 단단하게 만들 수 있는. 그러다 보니까 이들이 전하는 복음에 대해서는 오히려 다른 사람들이 위로받을 수 있는 대상들이 되는 거죠. 지난주일날 설교하면서 그런 얘기를 했는데 사실은 교회도 그렇고 <clears throat> 그 정치도 지도자를 필요로 하는 이유는 지도자에게 우리는 질문에 대답을 듣기 원해서이기 때문입니다. 뭔가 문제가 발생했을 때 그 지도자가 되는 사람은 해답을 줘야 되는데 이 해답이 명쾌하지 않은 거죠. 근데 그 이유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그 지도자가 준비가 안 됐거나 아니면은 알지 못하거나 둘 중에 하나죠. 근데 보편적인 경우에는 준비도 되지 않고 알지도 못하는 경우가 너무 많고 그러다 보니 쫓다가 허당이 되는 경우가 너무 많은 거죠. 근데 이 사도들에게 일반 서신을 통해서 질문을 할 때 이들은 온전히 준비되어 있는 상태에서 그들이 알고 있는 것을 분명히 전해주게 되니 이들이 죽음을 감당한다는 것도 너무 당연하고 자연스럽게 감당할 수 있는 믿음의 조건이 되는 겁니다. 그 중에서 사도 요한이 우리에게 들려주고 싶은 메시지는 사실은 오 절부터 있는 말씀인데요. 오 절, 육 절, 칠 절 말씀입니다. 오 절, 육 절, 칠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가 그에게서 듣고 너희에게 전하는 소식이 이것이니, 이거랍니다. 어떤 거라고 돼 있죠? 곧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다는 것이다. 하나님과 우리는 구별되어 있는 것을 알아야 된다가 전제입니다. 근데 구별된 이유는 다음의 이유 때문입니다. 육 절 읽어봅니다. 만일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 하고, 거기에 사귐에 동그라미 해주시기 바랍니다. 요한 일서의 주제가 되는 단어입니다. 하나님과 사귐이 있기 위해서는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는가? 근데 중요한 건 하나님과 우리는 동등하지 않다. 다르다. 근데 사귐이 가능하다. 근데 그 사귐의 방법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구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다. 자백이라는 단어에 동그라미 해주시고요. 죄라는 단어에 동그라미 해놓으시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빛이고 우리는 어둠인데 빛과 어둠이 함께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 하나님과 사귈 수 있는 방법이 있다. 그것은 뭐냐면 죄를 고백하는 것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 죄는 우리가 알고 있는 뭐 거짓말하고 살인하고 잘못하고 이런 것도 될 수 있지만 우리의 실체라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나의 나됨. 우리는 죄 덩어리잖아요. 어디 하나 파고들어도 죄 아닌 게 있나요? 근데 참 재미난 것은요, 이걸 죄라는 단어에서 나라는 단어로 바꾸면 좀 더 재미나게 해석이 되고요. 자백이라는 단어가 원어적인 표현은 뭐냐면 동일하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동일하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면 자백하다라는 말은요, 하나님이 원하는 동일한 해답을 내다라는 뜻이에요. 이게 하나님이 나에 대해서 듣고 싶은 이야기를 내가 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일 장 구 절을 다시 해석하면 이렇게 되는 거죠. 만일 우리가 우리에 대해서 동일하게 이야기하면, 하나님이 알고 싶은 대로 동일하게 이야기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워사 우리의 모든 것들을 사하시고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해주실 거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스스로에 있는 모습 그대로 하나님께 드러내게 될 때 하나님께 사귐이 시작된다라는 겁니다.
어저께 저한테는 굉장히 행복한 일이 두 가지가 있었는데요. 아시는 분은 아실 거고, 그 새벽 예배 끝나고 나서 남자분 한 분이 어제 오셨어요. 막 기도할 때 라고 집사람이 깜짝 놀라서 또 차 빼줘야 되나 보다 그래서 몇 번이냐고 물어보려고 갔더니 사과 박스를 갖고 오셨더라고요. 사과 박스를 왜 갖고 오시냐고 그랬더니 엊그제 이 성탄 장식을 해놔서 보고서 신창 아파트 사시는 분인데 너무 고마워서 감사의 마음으로 <laughs> 갖고 왔다고 사과 나눠 먹으라고 사과 한 박스를 갖고 오셨더라고요. 아유, 얼마나 기분이 좋은지, 아, 이게 그 추운 날 한 보람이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얼마나 감사했나 몰라요. 그래서 이제 세탁소 나눠드리고 미용실 나눠드리고 그래서 이제 나눠 먹을 수 있도록 조금 분리를 해놨거든요. 아이, 그러고 신나서 새벽에 이제 갔다가 아침에 왔는데 차가 너무 지저분해서 세차를 좀 하러 갔어요. 근데 세차를 하러 갔는데 세탁소 사장님이 전화, 여자 사장님이 전화가 왔어요. 그리고 무슨 일이 있냐고 그랬더니 아, 손님이 왔다는 거예요. 예, 저희가 아직 수예배가 없는데 열한 시에 수예배 써 있으니까 그거 보고 예배 드리러 왔다고. 아, 근데 어떻게 난 세차를 하고 있는데 저거 빨리 끝내고 와야 되는데 어쩌죠? 그랬더니 내가 붙잡고 있을 테니까 오라고 그러시더라고요. 아, 그래갖고 한 내가 그러면 한 십오 분 내로 얼른 올 테니까 조금만 붙잡고 계시라고. 그래서 세차 빨리 끝나고 왔더니만 여기 두 분이 앉아서 얘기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세차 내가 붙잡아 놨으니까 이제 얘기하시라고. 그러고 가셨는데 여기 백구동 사시는 주민이신데 이렇게 저렇게 얘기하다가 요번 주부터 일단 오기로 얘기가 됐습니다. 그래서 예수 안 믿는 분이 전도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같이 얘기를 나누게 됐는데 서로 간에 사귐이 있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알게 되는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그냥 있는 모습 그대로 드러내는 거죠. 내가 있는 거, 내가 하고 싶은 거를 가식을 가지거나 숨기게 되면 서로 간의 교제는 불가능해집니다. 하나님 앞에 내 죄된 모습이든 부끄러운 모습이든 그게 있는 모습 그대로 드러날 때 서로 간의 소통이 시작이 됩니다. 사심 없이 내가 누군가에게 무엇을 원하거나 무엇을 바라게 될 때는 그 결과는 뻔합니다. 내가 바라는 만큼만 이루어집니다. 그러나 그것이 아니라 본인의 본심을 스스로만 교제할 수 있다면 그게 어떤 상황이 되든지 서로 간의 사귐이 시작될 수 있다는 거죠. 전제가 되는 것들은 물론 있을 수 있겠죠. 여러 가지 단어들이 많이 있을 수 있겠지만 하나님 앞에 솔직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서로 간의 솔직한 만남이 오히려 더 건강한 만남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한 사도는 지금 하나님 앞에 말하기보다는 성도들에게 말하면서 다음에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하나님 앞에 솔직하라.
너의 죄됨에 대해서 솔직하게 인정하라. 그러면서 다음과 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칠 절과 팔 절인데요. 같이 읽어봅니다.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다. 있는 모습 그대로, 부끄러우면 부끄러운 대로, 또한 자랑할 수 있으면 자랑할 수 있을 만큼 하나님 앞에 오늘은 솔직해질 수 있는 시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때 비로소 하나님과의 사귐이 시작됩니다. 오늘 이 시간 부끄럽지 않게 빛 가운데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드러낼 수 있는 것들이 어떤 것인지 인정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게 많습니다. 창피한 것도 많지요. 그러나 그거 드러내지 않으면 하나님과 사귐이 없습니다. 우리가 진정한 사귐이 있기 위해서는 우리의 솔직한 모습을 드러낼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드러낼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 앞에 교회가 민낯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얼마나 창피한지 모릅니다. 그러나 이 일이 세상에만 드러나는 민낯이 아니라 하나님께 드러나는 민낯 되게 하여 주옵시고, 그것이 오히려 하나님과 사귐이 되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하나님 부탁드립니다. 세상에 드러나는 민낯이 하나님께 드러나는 민낯 되게 하여 주옵시고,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과의 온전한 사귐이 시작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